전국 노래자랑 영재발굴단 인간극장을 통해 조명된 트로트 영재가 미스터트롯을 통해서는 어엿한 가수로 성장하고 있다. 이제 갓 중학생이 된 정동원은 미스터트롯에 출연 중인 그 어떤 참가자보다 진심 어린 목소리로 노래하고 있다. 지난 일월 이일 첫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의 유소년부 참가자로 등장한 정동원은 진성의 보릿고개를 선곡해 무대에 올랐다. 열세 살 어린 학생이 부르기에는 다소 어려울 수 있는 노래 가사였지만 정동원은 유소년부 최초 올하트 기록을 쓰게 됐다. 정동원의 미스터트롯 첫 무대를 더욱 의미있게 한 것은 심사위원 진성의 눈물이었다. 보릿고개의 원곡자인 진성은 정동원이 노래를 하는 감동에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또한 진성은 제가 동원이 나이만 할 때부터 노래하면서 배고픔의 설움을 느끼면서 살아왔다. 나도 모르게 옛날 생각이 났다. 너무나 정동원이 대견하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눈물의 이유를 설명했다. 네티즌들도 정동원의 무대에 감동했다. 이들은 이 노래가 이렇게 심금을 울리다니 정동원 정말 잘한다, 정동원 최고, 새 별표, 정동원 군 내가 이 모습에 반해서 트로트 모르던 삶이 바뀌었어요. 어쩜 저 어린 학생이 트로트를 저렇게 깔끔하게 부를 수 있을까? 카 별표 별표, 동원 군의 노래 감동입니다. 습별표 별표, 보고 또 봐도 감동이네요. 물결표 동원 군이 부른 보릿고개는 최고. 정동원이 미스터트롯에서 성숙한 모습만을 보여준 것은 아니다. 그는 남승민, 이도영, 홍잠언과 함께한 본선 일 차 팀미션에서는 십 대 소년다운 발랄함을 보여줬다. 정동원은 승민이와 국민손자들 팀의 동생들인 이도영, 홍잠언과 개구진 모습을 보여주며 프로그램의 색다른 매력을 자아내기도 했다. 미스터트롯의 일 대 일 데스매치 무대는 정동원에게 터닝포인트가 됐다. 남승민과 대결하게 된 데스매치 무대에서 정동원은 사랑의 눈물 씨앗을 선곡해 무대에 올랐다. 이 무대에서 색소폰 연주라는 비장의 카드를 꺼내 들었고 폭발적인 호응을 이끌어냈다. 당시 조영수는 자기가 가진 성량과 보컬보다 감정으로 관객들을 잡을 수 있는 것은 이 노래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서 뮤지션으로서도 크게 발전할 것 같다고 평가했다. 이 무대에서 정동원은 열한 명의 마스터 가운데 박명수를 제외한 나머지 열 명이 몰표를 받으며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다.
미스터트롯의 미션마다 훌륭한 가창력을 선보인 정동원은 또래 친구들과의 대결뿐 아니라 성인 가수들 사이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다. 본선 삼 차 기부금 팀미션에서 김호중, 고재근, 이찬원과 함께 팀을 이룬 정동원은 짙은 개성이 돋보이는 세 명의 형들 사이에서도 자신만의 무대를 완성했고 솔로 무대 청춘으로 감동을 선사했다. 방송 초반 진성을 감동시킨 정동원은 준결승 레전드 미션에서 남진의 마음까지 녹였다. 남진 앞에서 그의 대표곡 중 하나인 우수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해석해낸 정동원은 현장을 찾은 관객들에게 폭발적인 박수를 받았다. 남진은 나이에 맞지 않게 음악적인 실력, 박자 음정 감정까지 완숙하다. 훌륭하고 천재적인 친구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정동원은 미션이 진행되는 동안 트롯 왕세자, 트롯 천재, 색소폰 천재 등의 별칭을 얻으며 승승장구하고 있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성장의 아이콘이 됐다. 미스터트롯은 전국 노래자랑 인간극장 영재발굴단에서 조명하던 트로트 신동이 트로트 가수로 진화하는 과정을 담아내는 듯한 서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트로트 영재 정동원이 처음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린 것은 전국 노래자랑을 통해서였다. 이후 정동원은 할아버지와 함께 인간극장에 출연했다. 당시 정동원은 폐암 투병 중인 할아버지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보여줬다. 해당 방송에서는 정동원의 가족사도 공개됐다. 어린 나이에 엄마와 아빠가 이혼을 했고 아빠가 타 지역에서 일하게 되며 정동원이 할아버지와 할머니 손에서 자랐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이 사적인 경험은 정동원이 보여주는 나이답지 않은 깊은 감정의 뿌리가 됐다. 미스터트롯 첫 선곡 보릿고개 가사 이해에 할아버지 도움을 받았다고 밝혔던 정동원은 저희 할아버지가 폐암이시다. 할아버지에게 티비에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오게 됐다며 눈물을 보였다. 큰 무대, 많은 카메라, 유명 연예인들 앞에서도 떨지 않았던 정동원이 처음으로 감정을 내보인 순간이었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촬영 도중 할아버지와 이별하게 됐다. 할아버지의 폐암 투병을 언급하며 눈물을 보이던 소년은 장례식장을 찾아온 형들을 애써 담담하게 맞이하고 다음 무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정도로 성장한 모습을 보였다.
할아버지의 장례식 당시 모습이 공개된 이후 네티즌들은 씩씩하다 우리 동원이, 샬별표, 울정동원 얼마나 기특하고 대견한지요. 할아버지께서 정성으로 키워주신 은혜로움 감사드립니다. K 별표 별표, 슬퍼하면 할아버지가 편히 눈을 못 감으실까봐 저렇게 의젓하게 잘 참는 정동원. 그 모습이 더욱 마음 아팠고 대견하다. 언 별표 별표, 장하다 동원이 물결표 물결표 할아버지께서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물결표 꼭 해내자 화이팅, 여 별표 별표 등 정동원을 향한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개인적인 성장 스토리와 효심이라는 키워드는 정동원만의 무기가 됐다. 시청자들은 정동원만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에 공감했고 함께 슬퍼했다. 진심 어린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움직인 정동원이 앞으로 트로트 역사에 어떤 이야기를 남기게 될지 그의 성장이 기대된다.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이 비공개로 결승전 녹화를 마쳤다. 방송까지 일주일 넘게 남겨둔 상황에서 스포일러와의 전쟁이 시작됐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이하 미스터트롯, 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한 차례 녹화를 미루고 이일 무관중으로 결승전 녹화를 진행했다. 당초 지난달 이십사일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시티 스튜디오에서 육백여 명이 관중과 함께 녹화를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로 무관중 녹화를 결정했다. 당초 계획과 달리 관중 없이 녹화를 했지만 이미 결승전 방식과 포맷은 정해져 있던 터라 순조롭게 마지막 경연을 마친 것으로 전해졌다. 미스터트롯 결승엔 강태관, 김경민, 김수찬, 김호중, 김희재, 나태주, 류지광, 신인선, 영탁, 이찬원, 임영웅, 장민호, 정동원, 황윤성 등 준결승에 올랐던 열네 명 중 일곱 명이 진출했다. 최종 일곱 명이 결승 경연을 했다. 심사위원 점수에 시청자 투표 점수를 더해 우승자를 결정한다. 이제 제작진에게 남은 숙제는 스포일러를 막는 것. 엠씨, 심사위원 등 고정 출연진이 참석했고 제작진, 매니지먼트 등 스태프들이 많이 참여한 녹화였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결과를 알고 있다. 게다가 방송까지 일주일 넘게 남아있어 어떤 방식으로든 결과가 새어나갈 수 있는 상황. 제작진은 방송이 나가기 전까지 결승 결과를 철저히 비밀에 붙여달라는 당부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 방송 관계자는 결승전 녹화는 순조롭게 끝났다. 방송의 재미와 긴장감을 위해서 방송 전까지 결과가 공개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라고 전했다. 미스터트롯 결승전은 십이일 방송된다. 방송은 매주 목요일 밤 열 시.